네, 십삼 번에 있는 문제를 그림으로 그려놨어요. 그리고 나서 기역번 이엠 길이랑 엠지가 같냐? 같죠? 왜요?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도 구십 도죠? 그러면 요 선에 대해서 구십 도, 구십 도가 같으니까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하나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생긴 원이 만들어질 테니까 반지름으로 서로 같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구십 도인 거는 왜 그러냐? 이걸 알아보자. 사십오 도 맞죠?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사십오 도 맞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럼 얘가 구십 도인 거 확인됐고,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닮음인 것도 맞죠? 그러면 요 각이랑 요 각을 더해서 구십 도겠지. 왜냐면 이 각이랑 이 각이 같으니까. 그래서 기역번은 참이다. 니은번 이에프엠의 넓이는, 이에프엠의 넓이부터 볼게요. 이에프엠은 여기 보이는 이에프에이치의 절반이겠죠. 이만큼은. 왜냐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문제에서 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 식으로 써주면 음, 제곱을, 아니, 루트 이비 루트 이에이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럼 이게 뭐냐면 여기 넓이거든요. 그죠? 그럼 거기에다가 다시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얼마가 나오나요? 이분의 일 에이비 이렇게 나오겠어요. 됐죠? 이게 이에프에이치의 넓이고 이에프에이치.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서 넓이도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면 루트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 제곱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분의 일 하고 다시 이분의 일을 한번 더 하겠지. 그러면 사분의 일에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 돼요. 이게 에프지엠, 지엠 요렇게 되겠어요. 근데 문제에서 에프지엠이 더 크거나 같다 그랬죠. 그래서 삼각형 에프지엠이 크거나 같다, 삼각형 이에프에이치보다. 이거를 밝혀주면 되겠네요. 아, 양변에다가 사를 곱해주면 이에이비가 sorry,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 크거나 같다 이에이비 이렇게 되겠고, 옆으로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이에이비 더하기 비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전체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전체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고, 등호 성립 조건은 에이랑 비가 같을 때겠다. 네, 그래서 아무튼 니은번은 참이라는 거 알겠죠. 예, 디귿번 이에프에이치의 넓이가 십팔이 된대. 그러면 아까 이에프에이치 여기 구해놨죠. 그게 이분의 일 하기 전이니까 예저에. 그러면 에이비야, 에이비. 디귿번 에이비라는 값이 십팔일 때 요 길이 구하세요 이거죠. 네, 그럼 요 길이는 뭐죠? 여기가 루트 이비고 여기가 루트 이에이니까 피타고라스 쓰게 되면 이에이 제곱 더하기 이비 제곱이 되는 거야. 거기에 루트를 씌워줘야 되겠지? 그래서 루트 두 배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소값을 구해라 라는 말이 되겠고, 얘는 루트 이 바깥으로 뽑아놓고 루트 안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남았다고 생각할게요. 그러면 당연히 얘가 최소일 때 이 전체가 최소값이 될 테니까 내가 궁금한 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최소가 되는 순간이 되겠어요. 그러면 산술기하 평균이 적용이 가능하죠. a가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크니까 둘을 곱하면 에이비의 전체 제곱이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얘가 십팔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들어가서 십팔 제곱이 되면 삼십육이죠. 삼십육. 얘가 삼십육이 됩니다. 그럼 삼십육일 때가 최소값이니까 결국 요 값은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십육 요렇게 돼주겠네요. 그래서 육 루트 이가 최소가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최소값이 육이라 그랬으니까 틀렸네요. 기역 니은이 맞겠죠.